목표 달성을 했네.
음, 여기 울진에 오면은 항상 오는 데인데 엘지 연수원 있는
온탕 고려 호텔을 찍어야지, 오빠.
곳입니다. 여기가 이제 원탕 고려 호텔이라고, 여기가 옛날에는 사람이 없고 좋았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졌어요. 주차장이 만석이에요, 만석.
신이 완벽했습니다, 저는.
음. 아니, 여기 아저씨가 언제까지 여기 있을지 모르지만 오늘 세신 아저씨가 아주 힘있게 밀어주셔서 시원하게 밀고 갑니다.
그러면 음료수라도 하나 사드렸어야지.
그러게. 아니, 이제 다 외국인 노동자들이라 이제 아마 조선족, 조선족이신 것 같은데, 근데 이 귀 뒤나 그 엉덩이 골 이런 데까지 아주 세심하게 닦아주시고 <laughs> 따, 다른 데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 저기 보통 이제 보통 이게 우리 세신을 하러 가면 이제 그 세신사 아저씨의 그 세신 실력을 이제 그 속으로 이제 품평회를 하는데, 아, 이 아저씨는 거의 그 우리가 그 야채 손질하는 거로 따지면 딴 분들은 양파 껍질 까는 것 같은데 이분은 그 오이 껍질 까는 것처럼 밀어주셨어요.
외국인이야? 음. 귀 뒤까지? 야, 살면서 누가 자기 귀 뒤를 신경 써주겠어. 엉덩이 골까지 따갔어? 아유, 진짜 완벽했나 보네.
아주 시원했습니다. 예, 예.
칭찬을 막.
완벽입니다. 완벽. 저기 넘어 고개로 넘어오는 차들 보이시죠? 저기로 넘어오는 길이 이제 여기 온천을 들어오는 길인데 지금 이 년 만에 왔더니 이 도로를 전부 보수공사하고 있더라고요. 터널도 뚫고 아마 몇 년 뒤면은 여기 들어오기가 더 쉽-, 쉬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 길이 산으로 돌아 돌아가는 길이 배롱나무가 쫙 있어서 너무 이쁜 길인데, 음, 이 년 뒤, 삼 년 뒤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음, 괜찮은데.
음, 그리고 울진 멀기도 멀고 여기 이제 사람들 소문나서 사람도 너무 많고, 아, 그래서 다시 여기 일부러 오긴 좀 힘들 것 같습니다.